제가 생각하는 중고폰 판매처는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판매처는 바로 네이버 카페 중고나라입니다. 중고나라는 아주 유명하죠. 예전부터 사기꾼도 많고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내 중고폰, 중고 제품을 사고팔고 하는 곳인데요. 저도 중고나라를 통해서 예전에는 가끔 중고폰을 판매를 했었지만 최근에는 잘 안 하고 있어요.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간혹 가다가 좀 피해를 보는 경우도 많아서 조금 안 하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내가 어디 별도로 회원가입하지 않고 네이버 아이디는 대부분 있잖아요. 내가 판매할 제품 중고폰을 이렇게 올려만 놓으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조회를 하고 노출이 되기 때문에 좀 빠르게 판매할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중고폰을 이렇게 팔았는데 어, 그걸 받은 사람이 받자마자 어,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이래가지고 다시 반송할래, 이런 것도 조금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 간혹 가다가 내가 쓰던 중고폰의 시세가 십만 원인데 이거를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에 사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 다양한 연령대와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지역에서 접속을 해서 조회를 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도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끝까지 내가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많다라는 점, 만약에 어, 구매자가 조금 변심이 있거나 이랬을 때 내가 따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주의해야 될 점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폰킴이 많이 사용을 했던 세티즌이라는 사이트예요. 세티즌. 휴대폰 매장을 하시거나 휴대폰을 조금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예전부터 휴대폰 중고 거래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면 한 번쯤은 이용해봤던 사이트인데요. 세티즌의 좋은 점은 안전거래가 또 되거든요. 그래서 구매자가 만약에 내 제품을 샀어요. 그런데 뭐 십만 원에 샀다. 그러면 세티즌에서 일단 돈을 보관하고 있다가요, 뭐 판매자가 제품을 보내고 구매자가 확인한 다음에 이상이 없다, 그럼 구매 확정을 누르게 되면 그때 판매자한테 돈이 입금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세티즌의 좋은 점은 내 평점, 그동안 판매했던 내 기록들을 다른 구매자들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정상적인 폰들을 좀 판매를 했던 이력이 있으면 금방금방 또 판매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내가 판매할 때 내 스마트폰의 기능이라든지 모델명 이런 거 정확하게 모를 때도 있잖아요. 하지만 세티즌의 상품을 올릴 때는 알아서 또 그게 떠요. 상품 모델명 뭐 이런 기능들이 뜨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올릴 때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바로 당근마켓입니다. 당근마켓 요즘에 정말 많이 사용하시죠. 당근마켓이 좋은 점은 중고폰을 판매하고자 했을 때 현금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십만 원을 올렸어요. 물론 네고를 좀 심하게 하는 경우는 있지만 대부분이 오프라인 현금 거래이기 때문에 수수료나 이런 것도 방어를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가격을 즉각적으로 현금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죠. 좀 번거롭게 택배를 싸거나 보내고 그럴 일도 없고요. 중고폰을 구매하는 사용자가 상태를 일단 한번 점검을 하고 구매를 하기 때문에 뒤끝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뭐 중고나라나 세티즌을 통해서 중고폰을 팔았는데 그 구입자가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하더니 아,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잘 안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전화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당근마켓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오프라인으로 대면을 하면서 판매를 하고 사야 되기 때문에 판매자들도 조금 신경 써서 제품을 확인하게 되고 구매하는 분들도 조금 확인해서 구매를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뒤끝이 별로 없고 뒤처리할 일이 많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고, 또 현금을 바로 받을 수가 있어서 수수료나 이런 것도 별로 안 낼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만 당근마켓은 내 지역 커뮤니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을 올렸을 때 주변에서 만약에 구입하고자 하는 수요가 없다면 잘 판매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내가 좀 급하게 판매를 하고 싶다 이러면 세티즌이나 중고나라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바로 요즘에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이나 삼성전자 디지털 프라자라든지 큰 대형마트에 가보시면 민팃 중고폰 판매 키오스크 기계가 있는데요. 어떤 게 좋냐면 중고폰 직접적인 사용자한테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SK텔레콤 또는 민팃이라는 회사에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판매만 하면 끝이 납니다. 내가 판매하고 나면 일주일 뒤, 이주일 뒤에 이거를 구입하신 사람이나 회사에서 전혀 연락을 할 일이 없습니다. 중고폰의 상태가 아, 이게 좀 안 좋아서 걱정인데 세티즌이나 당근마켓이나 네이버 중고나라에 판매하기는 좀 그렇다 이럴 때 민팃을 통해서 판매하면 좋은데, 저희 매장도 여기 있는 게 민팃인데요. 민팃을 통해서 판매를 하게 되면 중고폰을 딱 올려놓잖아요. 그러면 기계가 일단 감정을 해서 오 분에서 십 분 안으로 바로 입금을 해주는 그런 기계인데요. 아무래도 기계가 감정을 하다 보니까 오감정을 좀 많이 할 수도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혹시라도 내가 판매한 중고폰이 나중에 며칠 뒤에 고장이 발생해서 구매자가 나한테 연락을 하는 건 아닌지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민팃 기계가 키오스크니까 좀 사용자들이 편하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이폰을 판매할 때도 되게 좀 복잡하고요. 또 안드로이드 폰 판매할 때도 여러 가지 설정할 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 매장에도 명색이 키오스크인데 판매하려고 하는 분들이 오면 저희 직원들 제가 직접 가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도와줘야지 고객들이 판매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런 기계들을 잘 이해하고 직접 잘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 좀 사용 방법을 간단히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휴대폰 매장입니다. 바로 저한테도 판매해도 되고 여러분들 집 주변에 있는 휴대폰 가게에 가서 중고폰 판매를 좀 맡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폰킴은 이 방법을 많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사람인 이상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돈에 조금 욕심이 가는 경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직원이 갤럭시 에스 이십을 받고 본인이 이제 중고나라나 세티즌이나 당근마켓이나 민팃을 통해서 아마 견적을 볼 거예요. 그리고 중고폰 시세가 이십만 원이 나왔는데도 십오만 원에 견적을 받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십오만 원만 입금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중고폰을 판매하는 사람도 뭐 자기 수고하는 수수료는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건 좀 맞긴 한데, 그것도 뭐 오천 원, 만 원도 아니고 진짜 몇만 원을 떼어가는 그런 악덕 업체들도 많고, 제가 그런 거를 한두 번 본 게 아니에요. 또 저는 예전에 저희 직원들이 있을 때 뭐 저희 손님들이 또는 그냥 처음 오신 분들이 중고폰 판매를 맡겼을 때 직원분들한테 저희는 만 원 이상 절대 떼지 말라고 해요. 왜냐면 정말 저는 비겁한 행동인 것 같아서 그런 행동 할 거면 차라리 중고폰 판매를 받지 말라, 해주지 말고 고객님한테 하는 방법을 알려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폰킴이 그냥 오프라인 휴대폰 가게 가서 휴대폰 매장이나 판매점에 내 중고폰 팔아주세요 이렇게 맡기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부모님 세대에서는 내가 좀 귀찮고 할 줄 모르니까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어쩔 수 없다면 뭐 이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자, 오늘은 폰킴이 우리나라에서 내가 사용하던 중고폰을 판매하는 방법 다섯 가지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